취나물이요?
예.
취나물이 제일 맛있어요?
예, 정말 맛있어요. 고사리도 맛있어요.
고사리도 맛있고요? 그러면 나물이란 나물은 다 맛있어요?
아, 여기는 예.
나물 많이 나오는 마을 아니에요?
저 위에 저 명사마을 같은 경우에는 해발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에서 이, 지금 현재 마을이 형성돼 있어가지고 예.
예, 예,
저는 부산서 요 왔지만은 왔지만은 살아보니까 우선 저 약간 고냉지, 그러니까 아침 낮하고 밤하고 그 기온차가 많아가지고 농산물이 다 맛이 있는 건 맞아요.
예. 예, 예. 예. 예, 알겠습니다.
뭐 이름 맞아, 구호, 아.
아, 한번 해보세요. 우리 구호, 구호 한번 해봅시다. 구호 시작하면 맛 최고 명사고장 맛 최고 명사고장이 화이팅!
아니, 구호. 예. 자, 제가 시작하면 명사, 명사, 명사 파이팅입니다. 구호 준비!
야, 조장님, 조장님 해보세요.
야! 다시 구호 준비! 야! 나오냐? 다시 구호 준비!
아이,
시작! 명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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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자, 자, 자,
돌배! 돌배!
자,
네, 됐습니다. 다시
우리 아직 안 했다.
우리 조장님이 계셔가지고 한번 해보세요. 조장님 성함.
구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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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호 다시.
예.
저쪽 화면은
조장님이 고 준비해주세요.
내가 에라가 하면 진짜다 하고 내가 또 진짜다 하면 에라가 두 번 합니다.
예, 예, 예.
에라가 진짜가 네.
진짜다! 에나가다!
해야 되겠다.
노래를 필요한 마을이에요.
오폐수 처리장.
네.
그죠?
서로 상의하고 상의하고 또 서로 서로
그다음에 공동, 그죠? 공동 오폐수 처리 시설 설치, 그죠?
예.
서로 돕는다.
자, 그 다음에 여기 내 따라 그럽니까?
그
계곡이라고 그럽니까?
계곡
계곡에 쓰레기 버리죠.
만들어야 되나요? 아니면 마을 여기를 만들어서 하는 게 나을까요?
계곡 환경정화, 그지?
그거는 좀 이따가 다른 조
지리산 청암면에 있는 명사마을입니다. 공기가 맑아서 예, 물도 맑고 수량도 일정한 계곡을 한번 봐야 되나요? 예. 그래서 현장 포럼하고 있는데요. 여기에 예전에 청암사라고 어, 쌀, 스님들 밥 먹는 쌀, 쌀 씻은 물이 십리까지 내려갈 정도로 이렇게 엄청 큰 절이 있던 곳입니다. 오, 진짜 물이 말, 많네요. 예, 맑은 물이 흘러 내려오고 있어요. 예. 정비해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으네.
명사 돌매마을이라든지 돌매 모양이라든지 크게는 아니더라도 돌매 꽃
마을 해치기가 다시 이제 살리는 거예요.
옛날에는 했지.
모양이라든지 안내판처럼.
그래서
전에 했다.
장날, 다음날. 장날 다음날 하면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고 열흘마다 한 번씩 모이는 거야.
아니, 저는 오일 한 번씩, 오일 한 번씩. 매일 먹어요. 거의, 거의 매일 먹어요.
이 병원은 돌배 체험, 또 다른 체험 같은 것도 하실 게 없어요?
고사리가.
고사리
이렇게 가면 어디, 이렇게 가면 어디.
네, 선생님들 다른 조 가서 설명해드리고 추가 의견 받아오세요.
우리 그 세리 그 전화.
내 소리.
내 손, 내 손, 내
자리 이동하세요, 선생님들. 다른 조 가서 설명하고 추가 의견 받아오십니다.
자, 저희는 상 돌배 가공 하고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을 해야 되고
그다음에 거기서 강남체계로 마을 회치 우리가 경남하고 저렇게 사... 회의를 해결해야 되면 어떻게 해결할까 하니까 어, 우리 하천변 변 이제
그게 아니라.
폐농약이 이건 어떻게 할까요?
폐농약 면에 면에 면하고 수고해.
일 년에 한 번 하는데 한 번 갖고는
한 번 안 돼.
한 차에 한 번.
적어도 안 하면 두 번.
연
방해물 저희 측 찾아봤는데요. 앞, 앞서 봤는데 저희 쪽에서 도움이 되는 건 돈대가 많
밥.
다양한 가공 및 농약을 추가적으로 해야 될
자, 경기로, 경기로. 그 다음에 돌배 축제 시에 우리 마을 이쁘게 사진 찍은 거, 이거 전시하는 거. 이거 해야 되겠죠. 올해 못하면 내년이라도 당장 해야겠다.
왜 시골에 왔겠어? 조용히 살고 싶으니까 왔지.